이하, 오늘은 강아지 앞다리 뼈 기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뼈의 기형은 이런 식으로 다리가 틀어져 있죠. 뭐 이런 식으로 손목이 바깥쪽을 향하게 틀어져 있는 아이들이 되게 많은데요. 이런 거는 대부분 뼈 모양이 기형이어서 뼈가 이렇게 휘어져 있어서 그런 경우가 많아요. 뼈가 이런 식으로 휘어진 거는 유전인 경우가 가장 흔하고요. 앞다리에 두 개의 뼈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의 성장판만 먼저 다치는 경우도 있고, 외상에 의한 경우, 뭐 호르몬, 너무 과도한 칼슘 급여, 영양학적인 문제, 다양한 이유들이 있을 수 있어요. 손으로 뭐 이렇게 다양한 신체 검사를 통해서 인접 관절들은 어떤지 평가를 하게 되는데, 뼈가 얼마나 휘었는지에 대해서는 CT 촬영을 해야지 정확히 알 수 있어요. 엑스레이는 이렇게 휘어진 거 정도만 평가할 수 있는데, 사실 휘어진 부분도 허상이 있어요. 틀어져 있으면 더 많이 휘어 볼 수 있고 적게 휘어 볼 수도 있어요. 사진을 이렇게 찍는 거랑 이렇게 찍는 거랑 여기서 찍는 거랑 여기서 찍는 거, 뭐 이렇게 찍는 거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어서 CT를 찍게 되면 이렇게 정확하게 입체적으로 얼만큼 꽈배기처럼 틀어져 있는지, 생각보다 앞다리 뼈 기형이 있으면 꽈배기처럼 이렇게 틀어지거든요, 뼈가. 그런 거는 엑스레이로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뼈 기형에 대한 평가는 CT 촬영을 해야지 정확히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뼈가 휘어져 있는 걸 알게 됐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모든 환자가 수술을 하지는 않아요. 수술이 더 이득인지 수술이 더 위험이 큰지를 따져서, 수술 후에 합병증이 너무 높은 질환이라면 수술보다는 보존적인 처치를 할 수도 있고요. 수술로 인해서 아이가 현저하게 덜 아프게 살 수 있다면 수술을 할 수 있고, 마취위험이 높은 아이라면 수술을 못 할 거고, 이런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수술을 할지 안 할지를 여러 가지 결정을 하게 되는데, 그 결정을 위해서는 CT 촬영, 신체 검사 결과, 그러니까 아까 팔꿈치랑 손목 관절이 어떤지는 손으로 평가해야 되니까 수의사가 주관적으로 느끼는 검사 결과, 그 다음 보호자님의 기대치, 우리 아이가 엄청나게 뛰어놀았으면 좋겠어요, 얌전하게 키울 거예요, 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결정하게 돼요. 여하튼 이렇게 CT를 찍으면 뼈가 얼마큼 꽈배기로 휘었는지 그런 거에 대한 좀 정확한 평가가 가능하고, 수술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런 기구를 제작할 수가 있어요.
이게 실제로 어떤 강아지의 뼈고요. 이게 이번에 수술한 아이의 실제 뼈 크기랑 완전히 동일한 부분이고요. 수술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 플라스틱을 제작을 했는데요. 이 플라스틱도 이 뼈에 딱 맞는 크기예요. 이 뼈 크기에 딱 맞는 기구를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서 수술실에서 뼈를 어디를 자를지 결정할 때 고민하지 않을 수 있겠죠. 이런 기구가 없다면 예전에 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센치를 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센치를 재고 뭐 이런 식으로 수술을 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렸던 꽈배기처럼 이렇게 뼈가 좀 틀어져 있기 때문에 엑스레이로 수술 전 계획을 세우는 거는 부정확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3D CT로 뼈를 만들고 이렇게 뼈를 정확히 어디를 자를지 기구를 제작을 해서 이렇게 뼈를 실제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잘라진 뼈는 플레이트라고 하는 뼈판을 통해서 이렇게, 이런 걸 뼈판이거든요. 이런 뼈판을 통해서 붙이게 돼요. 그래서 수술 사진을 실제로 보면 수술실에서도 이런 기구를 사용하고 이렇게 뼈를 자르고 이런 식으로 수술을 하게 되면 수술 전에 이렇게 휘어 있었던 게 펴지죠. 수술 전에 이렇게 팔꿈치가 좀 이렇게 떨어져 나가 보이는데요. 이 부분이 수술 후에는 조금 이렇게 들어와 있죠. 이런 부분이 뒷다리 전체, 앞다리 전체가 이렇게 돼 있던 부분이 펴지다 보니까 팔꿈치나 손목 관절에 뼈의 기형 때문에 생긴 2차적인 불안정성이 조금 해소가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또 다른 환자고요. 손목이 아예 막 이렇게 빠져 있죠, 바깥쪽으로. 근데 수술 후에는 이렇게 뼈랑 연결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수술 전에는 이렇게 휘어졌었고 아예 손목이 관절이 정확히 어딘지 잘 안 보일 정도로 이렇게 빠져 있는데 이렇게 손목 관절이 안정적인 모습이 됐고요. 이 사진을 보면 이렇게 휘어있던 이런 앞다리가 이렇게 좀 펴진 거를 볼 수 있고, 더 여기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렇게 휘어진 뼈를 직선으로 만들었더니 가장 현저하게 보이는 차이는, 수술 전에는 이렇게 팔꿈치에 이런 공간이 있거든요. 이런 시꺼먼 공간. 팔꿈치 관절에는 이런 시꺼먼 공간이 있으면 안 돼요. 시꺼먼 공간이 있다는 거는 뼈끼리 뼈끼리 잘 맞물리지 않으니까 뼈가 휘어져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걸을 때마다 관절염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체중을 디딜 때마다. 그런데 수술 후에 보시면 현저하게 검은색 부분이 사라졌고요. 여기 뼈가 또 잘려 있단 말이에요. 이 부분도 같이 수술한 거예요. 이쪽 뼈를 잘라서 여기 있는 뼈 조각이 위로 끌려 올라가다 보니까 이 뼈랑 뼈 사이에 있는 이 빈 공간이 수술 전보다 현저하게 개선이 됐어요. 그래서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팔꿈치 관절의 부조화를 교정하기 위해서 이쪽 뼈를 잘라서 뼈의 기형을 교정했고, 2차적으로 척골이라고 하는 곳에 근위부, 이 위쪽 부분의 뼈를 잘라서 절골을 통해서 팔꿈치 관절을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이 됐어요. 물론 이런 수술은 모든 환자한테 할 수 있는 거는 아니고, 이걸 요골이라 그러고 척골이라고 하는데 요골이 긴 환자에게만 해당이 되고요. 이런 건 엑스레이와 CT를 통해서 수술 전 계획을 세워서 결정하게 돼요. 그래서 수술 전에 이렇게 휘어져 있던 게 직선이 됐고, 휘어져 있던 부분이 직선이 되면서 팔꿈치 심했던 이 시꺼먼 부분이 많이 개선이 됐어요. 팔꿈치에 이렇게 공간이 많이 없어졌고, 처음에 뼈를 잘랐을 때는 이 정도였는데 이 뒤에서 삼두근이 당기기 때문에 이 뼈 조각이 위로 끌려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뼈 조각이 위로 끌려 올라가면서 더욱더 안정적인 팔꿈치의 부조화가 사라진 모습이에요. 그렇게 되면 수술 전에 이렇게 심했던 기형이 수술 후에는 조금 나아지고요. 그래서 수술 전보다 더 자유롭게 뛰어다니고 운동을 하실 수 있어요. 이 보호자님 정말 대단하신 분이네요. 매트도 보이고 운동기구도 보이고, 네, 최고예요. 이런 팔꿈치 관절 앞다리 쪽 재활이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런 peanut ball, ball therapy, 볼 치료인데, 팔꿈치를 이렇게 들고 일어선 거고요. 이런 식으로 볼 위에서 팔꿈치를 이렇게 굽히고 있잖아요. 이런 식의 운동, 그 다음에 여기 봤던 것처럼 팔꿈치에서 이렇게 펴는 운동, 이런 운동도 도움이 되니까, 근데 이거는 수의사 선생님 처방이 있어야 될 거고 매일 조금씩 하는데 정확한 시간과 이런 거는 아이들마다 다를 수가 있어요. 또 다른 환자인데요. 이렇게 앞다리가 이렇게 휘어져 있는 상태에서 수술을 해서 휘어진 뼈를 직선으로 만들었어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이렇게 휘어진 뼈로 사는 것보다는 직선인 뼈로 사는 게 팔꿈치라든가 손목 관절의 퇴행성 변화를 늦추는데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아무리 재활을 열심히 하더라도 스트레스가 부분적으로 집중이 될 거고, 이런 식의 상태에서는 조금 더 많은 운동을 하더라도 관절의 손상이 더 가서 더 덜 아프고 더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뼈의 기형을 교정하는데, 여기 뼈 사이즈를 보면 3mm 막 이러죠. 뼈가 되게 작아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뼈는 이렇게 다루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이렇게 작은 뼈는 뭔가 교정이나 치료가 되게 어려워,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뼈가 이렇게 작으니까 이렇게 작은 뼈를 수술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뼈를 자르기도 어렵고 뭐 붙이기도 어렵고 고정이 되게 어려워요. 하지만 수술이 성공하면 이렇게 직선으로 뻗은 다리와 이렇게 휘어진 다리는 차이가 많이 나니까 아이가 이렇게 펴진 다리에서는 훨씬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뼈가 휘어져 있으면 CT 촬영이 필요하다. 수술을 할지 안 할지는 CT 촬영, 신체 검사 결과, 보호자분 상의 후에 보호자분의 기대치 이런 걸 종합, 아이의 생활 환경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결정하는데 수술할 경우에 이런 환자 맞춤 기구를 제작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고, 수술은 굉장히 어렵지만 성공했을 때 휘어진 뼈와 직선인 뼈는 삶의 질 차이가 많이 날 수 있다입니다. 감사합니다.